그래서 이제 전복을 지금 손질하고 있고요.
내장.
전복을 지금 칼로 두 번 했는데요. 내장은 다 그대로 있고요. 전복 살만 딱 바르시고 계세요.
아, 몸만 딱, 이야.
예, 보세요. 이게 내장은 그대로 있고 살만 제대로 발랐고요.
사람
이걸?
예.
어.
예, 이것도 신기합니다.
자, 갑니다.
우와! 우와!
전복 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하하, 신기하다.
아, 못 참겠다, 와.
칼만 움직이는 것 같은데 면이 그 뒤로 쫙 나와요. 순식간에 소면 한 덩어리가 나온 것 같아요. 전복으로.
이야.
와,
저봐. 진짜 면처럼 살랑살랑 흔들려.
살아있죠?
예.
살아있네.
와, 면이네, 면.
자, 전복으로 놀란 가슴, 이제 해삼으로 놀랍니다. 해삼.
아.
그래도 그 현지에서 주는
포항물회는 포항으로 오셔야 됩니다.
자, 갑니다.
어떤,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어머, 어머, 딱 2등분 하고요, 여러분. 보세요. 잘 보세요. 지금 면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와.
아, 정말?
자, 그의 칼만 지나가면 면이 완성이 됩니다.
저기도 육수 넣어가지고 그냥 마시는 거예요.
와. 끼도 힘들 정도로 정말 얇게 잘.
이야.
우와. 어머머머머. 저는 해삼 이렇게 자르신 분 처음 봐요.
처음 봤어요.
자, 일단 면이 들어갑니다. 먼저 해삼면부터. 아,
아.
살아있네요. 자, 그리고 전복면이 들어갑니다.
전복회도.
와, 정말 맛있겠네요.
와.
자, 이제 비법 고추장이 두 숟갈 딱 들어갔고요.
양념은 지금 아까랑 똑같은 거죠?
왜?
지금 전반적인 예.
똑같이 합사하게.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예.
육수 색깔 보여주세요.
이 육수는 무슨 육수입니까?
예.
국물 어떻게 뺀 거예요?
와사비로 했습니다.
아, 고추냉이.
고추냉이.
와, 그래서 색깔이
고추냉이 육수고요.
냉이냉이 고추.
그리고 이 육수는요?
이제 간장으로 합니다.
간장 육수.
간장으로 맛을 낸 육수고요.
다르네.
어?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이제 해삼하고 이제 간장 소스하고 궁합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식초를 좀 넣으면 해삼에 좀 늘어져 있던 게 이제 움츠러든다고 그거 생각해가지고 이래 만든 육수고요. 이제 전복물회 같은 경우는 전복의 특유의 조금 약하지만 좀 비린내가 있습니다.
아, 이거 맞아, 맞아.
그거를 이제 와사비로 다른
고추냉이. 직접 이걸 다 그럼 육수로 개발하신 겁니까?
예.
이야.
자, 지금 뭐 강호동 씨 못 참아요, 지금.
향기가.
와.
자, 이제 비볐고요.
자, 이제 간장하고 식초는 이제 해삼에 넣겠습니다.
네. 자, 해삼 쪽 육수가 들어갑니다.
아! 해삼, 해삼, 해삼.
와.
얼음 동동, 얼음 동동.
와, 야.
예, 고추냉이 육수죠?
들어갑니다.
와, 고추냉이 육수.
예.
와, 고추냉이 육수 저 맛있겠다.
이야.
너무 시원해 보인다.
이제 그 전문가분들께서 심사위원께서 일단 나오셔가지고 일단 맛을 좀 먼저.
자, 드시고 평가를 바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선생님들 저 전복 회면은 처음 드시는 거죠?
저도 처음 먹어봤어요.
저희 뭐 오늘 다 처음이에요.
<laughs>
예.
아니, 선생님 조금만 드시라고 그래. 조금만 드시라고 그래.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올까요?
해삼도 한번 맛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이거는 해삼이죠.
예.
자, 김수진 디렉터님께서 해삼
조금 새콤하죠.
물회면을 드셨습니다.
일단 평가를 해주시면요.
아까 식초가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식초가 들어가서 그런지 그 해삼이 축 처지는 그 맛을 쫄깃하게 만들어주네요.
그렇다면 이제 전복 해면은요?
전복해면은 새콤한 맛이 또 있는데 이 전복 자체의 그 쫄깃한 맛을 비린내를 싹 없애줬어요.
우리 그 선생님, 김수진 선생님이 계속 손을 잡으셨어요.
네.
놀라셔가지고.
사실 후배
네.
네.
어머머머.
진짜 맛있는데요. <laughs>
본인이 만든 파스타보다 더 맛있어요?
일단은 싱싱하니까 <laughs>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파스타가 싱싱할 순 없죠.
전복이에요?
어떠세요?
It's really good. It's very refreshing. Like, I just want to keep eating it because it's nice and soothing down my throat.
그렇다면 진짜?
자, 이게 이제 전복 물회면.
네, 전복.
예. 아. 자, 시동 걸었어요. 맛을 그대로.
전복이 샤방샤방 아주 그냥 죽여줘.
헤이!